이문 연사님 나왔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 인사, 예. 다음은 길원평 연사님. 길원평 연사님 어디 계세요? 계시면 앞으로 나와주세요. 어, 어, 예. 다음은 김진수 우리 연사님 나왔습니다. 예. 예. 다음 우리 최석태 열심히 영상 찍고 계시는 최석태 연사님 나왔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 부산이 활짝 뒤집어지는 부산 문재인 정권 퇴진 총궐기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첫 번째 연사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 연, 이 연사 때문에 대한민국 문재인 정권이 골머리를 앓고 있고 국회의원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똑바로 안 하면 이 사람인데 맞아 죽습니다. 똑바로 해야 됩니다. 예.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이희문 연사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됐어요. 거기서 거기서 음, 음, 이희문 연사님은 미국 시민권자, 시민권자입니다.